안녕하세요. 요리 알려주는 엄마예요. 오늘은 두부와 스팸 그리고 신김치를 이용해 스팸 두부 김치를 해볼게요. 맛있는 요리 지금부터 시작할게요. 먼저 두부에 있는 물기를 빼주세요. 최대한 많이 빼주어야 부침할 때 기름이 튀지 않고 안전하게 할 수 있답니다. 스팸은 체에 받쳐 뜨거운 물을 뿌려 1분간 담가두세요. 이렇게 하면 기름기가 빠지고 식품 첨가물도 뜨거운 물에 녹아 나온대요. 두부 물기를 빼는 동안 김치를 볶을게요. 팬에 기름을 한 큰술 두르고 신김치를 넣어 볶아주세요. 김치의 양은 국 그릇으로 한가득입니다. 신김치 볶음에는 설탕이 들어가야 돼요. 김치가 익은 정도에 따라 설탕량을 조절하세요. 설탕 한 큰술, 멸치가루 한 큰술, 그리고 참치액 한 티스푼을 넣고 볶아주세요. 멸치가루가 없으면 안 넣어도 되지만 멸치가루를 넣으면 확실히 깊은 맛이 납니다. 고춧가루 반 큰술을 넣어주시고요. 마지막으로 들기름 한 큰술을 넣어서 마무리하세요. 물을 뺀 두부를 1cm 정도로 썰어주세요. 스팸은 두부보다 얇게 썰어주세요. 팬에 기름을 한 큰술 두르고 두부를 조심히 팬에 올려주세요. 두부에 남아있는 물기 때문에 기름이 튈 수 있으니 조심하세요. 한쪽 면이 노릇하게 됐을 때 뒤집어야 두부가 부서지지 않으니 넘기고 싶어도 조금만 참아주세요. 이제 뒤집어주세요. 뒷면도 노릇하게 구워주시고요. 다 구워진 두부는 꺼내놓고 팬을 정리한 뒤 스팸을 구워주세요. 팬에 기름을 반 큰술 넣고 스팸을 조심히 올려주세요. 노릇하게 익으면 뒤집어주고 반대편도 구워주세요. 맛있게 잘 구워졌네요. 구워진 두부와 스팸을 한입 먹기 좋은 크기로 썰어주세요.
썰어진 모양이 한입 샌드위치 같은데요. 접시에 잘라놓은 두부와 햄을 놓고 가운데 볶은 김치를 놓아주세요. 드실 땐 두부와 스팸, 김치를 같이 드셔도 맛있고 두부와 스팸만 드셔도 맛납니다. 이거 드시면 막걸리 생각이 나실 거예요. 오늘 꼭 한번 해보세요. 오늘의 요리 스팸 두부 김치 완성입니다. 감사합니다.